이 지금 이제 박근혜 정부 들어서면서부터 우리 그 자유학기제라는 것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자유학기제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일단 그 지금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그 자기의 진로 적성에 대해서 스스로 탐색하고 탐구할 수 있는 어떤 한 학기를 지정해서 자기가 원하는 수업을 좀 듣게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이제 자기 진로 적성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파악이 되고 앞으로 내가 고등학교나 대학교에 가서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어떤 그 자신감 이런 걸 갖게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자기들의 꿈과 끼를 좀 마음껏 펼쳐 보일 수 있도록 하는 그 교육 제도입니다. 그래서 자유학기제를 지금 중학교 1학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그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2016년도부터는 대한민국에 있는 중학교 전체 그 중학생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시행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자유학기제를 우리가 이제 몇 개 시범 중학교를 다니면서 우리 중앙대학교가 영상 스토리 창작 분야하고 그다음에 이제 드라마와 사회 이 두 파트에 대한 교육을 저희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시범 교육을. 그래서 그 아이들이 일단 그 숙제가 없는 그 다음에 이제 영상 스토리를 직접 창작해 보면서 자기가 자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중에 영화도 만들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나의 이야기가 영화화되는 어떤 그 과정에 대해서 편집하는 방법도 배우고 그 이야기 스토리 얼개를 짜는 방법도 배우고 촬영도 직접 해보고 그런 수업으로 좀 진행하고 있고요. 드라마와 사회라는 파트는 일단 이 세상이 다 수많은 역할놀이로 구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? 우리 사회가. 그래서 그 역할을 자기들이 직접 체험을 해보면서 사람이 여러 사람이 모여서 사는 어떤 그 커뮤니티, 이 사회에는 각각의 역할이 때로는 주인공을 역할을 자기가 맡을 때도 있고 조연이나 엑스트라로 도와줄 때도 있고, 그래서 수많은 역할놀이를 애들이 탐험해 보면서 바른 인성과 바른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수업으로 저희가 지금 학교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20세기 방식의 획일적인 어떤 그 암기식 교육이라든지 주입식 교육을 많이 받아왔고, 지금도 많이 개선되고는 있지만 토론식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자기 발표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분임 방식으로 서로들 모둠별로 모여서 하는 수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잘 되지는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뭐 아일랜드라든지 아니면 핀란드라든지 어떤 교육의 선진국에서는 아이들이 사춘기 시절에 자기 스스로 자기 학습을 주도적으로 좀 진행할 수도 있고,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자기 스스로 탐구할 수 있고, 그럴 수 있는 어떤 그 지식보다는 지혜라 그럴까요? 어떤 여러 가지 정보들을 가지고 지혜롭게 자기 스스로 사회에 적응하고 사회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이 자유학기제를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제가 그 시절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면요, 정말로 행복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부모님들에게도 그렇고 학교 선생님들도 그렇고 아이들이 밝고 희망적으로 자라길 바라는 거는 뭐 다 똑같죠. 마음이 똑같은데, 아이들의 인성이나 창의력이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무엇인가를 도전하고 이룩하고 성취해낼 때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수동적으로 누가 시켜서 무엇을 하기보다는 아, 내가 할 일을 내가 스스로 찾아서 하고 그것에 서로 좀 재미를 느낀다면 아이들이 자기가 했던 통과 의례의 기간을 지나서 자기 스스로가 부쩍 성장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아이들은, 우리 학생들은 좀 색다른 수업이니까 당황할 수도 있는데 당황해 하지 말고, 어차피 삶은 늘 매순간 새로운 경험으로 알 수 없는 세상을 향해서 걸어나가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아, 나도 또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항해사가 돼서 새로운 지도를 갖고 내 스스로 어떤 목적지를 향해 항해하고 있구나, 걸어가고 있구나. 그걸 즐거운 마음으로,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자기 스스로 친구들과 협의해가면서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는 기분으로 이 자유학기제 수업에 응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